고객께서 마스카라를 했다면은 당연히 마스카라를 지워주셔야 되겠죠. 그죠? 근데 마스카라를 안 하시더라도 물티슈를 향해서 티슈를 하고 닦아주는 게 좋아요. 눈을 잘 감아주시겠어요? 왜 해줘야 되는가 하면은 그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미용실에 가서 파마를 해보면은 마른 모발에 약 뿌리지 않죠. 그죠? 약 바르지 않죠. 샴푸하고 난 뒤에 말리고 나서 적당히 물을 이렇게 스프레이하고 난 뒤에 약을 발라주죠. 그죠? 그럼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펌제가 수분과 물과 굉장히 친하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얘가 있어줘야지만은 모를 상하지 않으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물티슈를 가지고 모를 먼저 싹 닦아줍니다. 자, 닦아주셨죠? 자, 닦아줬으면은 아까 펌제를 바른 걸 눈썹에다 직접 바르기 전에 에센스라고 하는 것을 먼저 발라줍니다. 두껍겠죠, 그죠? 가는 부분이 손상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걔한테를 끝에 3분의 1 지점만 에센스를 발라줍니다. 발라줘 볼게요. 자, 해서 끝에만 살살 발라서 터치해줍니다. 자, 어떤 경우는 에센스를 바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다 발랐어. 눈썹을. 아주 마스카라를 너무 잘 발랐어. 근데 문의가 왔어요. 아니, 강사님 벌써 눈썹 클립 붙인 지 1시간 됐는데 아직 안 나온대, 파마가. 왜 안 나왔을까요? 모근 부위에 안쪽 그에 바르면 있죠. 건강한 쪽에는 이 에센스가 들어가면은 파마약 작용을 지연시켜 주기 때문에 어때요? 파마 컬이 안 나와요. 늦게 나오거나 풀어지는 거예요. 늘어져요. 그러니까 끝에만 살짝 발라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렇게 발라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약을 붓으로 곱게 터치하고 난 뒤에 이렇게 눈썹을 마스카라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고르게 양쪽으로 아래로 쓰다듬어 주면서 싹 쓰다듬어 주면서 터치를 해줍니다. 자, 아래 위로 쓰다듬어 주면서 물론 피부에 닿진 않지만은 이게 펌제 일제거든요. 자, 이렇게 쓰다듬어 줬습니다. 자, 되고 했으면은 그 다음에 가지런한 눈썹도 있지만은 때로는 어떤 눈썹이냐, 볼눈썹이라 그래가지고 눈썹 자체가 장비 눈썹, 장비 털 알죠? 막 산만한 눈썹들 있거든요. 이랬을 때 정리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기계의 힘을 빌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눈을 약간 반만 떠보시겠어요? 그 땅을 보세요. 땅을 보면은 안구가 이렇게 올라오죠? 그 라인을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줘요. 일자로 만들어서 기계를 아이라인 하는 자리에다 이렇게 놓고 그냥 올립니다. 올리면 락이 딱 걸려요. 자동으로. 락이 걸리면은 이 락을 그대로 해서 이렇게 뺍니다. 이런 식으로. 천천히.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은 산만해 있던 눈썹들이 하나로 쫙 가지런하게 쓸려 나와요. 그 이유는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이 기계 안에 실리콘 패드가 있는데 패드가 이렇게 락이 잠기면서 올라가면서 물어요. 그 기계를 무는데 이게 디귿자리 꺾여서 안으로 밀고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럼 이 라인이 쫙 말려서 올라가기 때문에 쓸어주는 거예요, 그거를. 그렇게 되니까 어때요? 가지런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이라이너 위에 놓고요. 아이라이너 그리는 데는 위에다 올려놓고 그냥 락을 올려만 줍니다. 가볍게. 그러면 딱 장착됐죠. 그러면 끝에서부터 천천히 들어서 빼면은 이게 쓱 끌려 나옵니다. 자, 됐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시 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 깨끗하게 터치를 해서 특히 안쪽과 끝에 쪽까지 일자 잘 묻을 수 있도록 가볍게 터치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눈을 약간 이렇게 늘려주는 거야. 끝을. 눈이 이렇게 아치로 돼 있죠. 그죠? 그래, 아치 있으면 요거 일자로 잘 안 맞겠죠? 그러니까 눈을 아치로 된 걸 이렇게 늘려서 일자로 만든 게 가지런하게. 그 상태에서 기계를 아이라이너 하는 기계를 위해서 딱 올려놓는 거야. 올려놓고 난 뒤에 얘를 올려만 주면 됩니다. 그럼 락이 딱 걸리게 돼 있어요. 락이 걸리게 돼 있거든요. 올릴 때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딱 대놓고 얘 각도를 15도 정도 들어줍니다. 이렇게. 그냥 평면에서 올리는 게 아니라 약간 15도 들어주게 되면은 눈썹 안쪽 깊숙이까지 물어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딱 올리게 되면은 눈썹이 입체적으로 싹 와서 커브가 아주 예쁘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요게 기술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그러면 가지런하게 놔고 클립을 한 15도로 들었습니다. 그대로 올려봤습니다. 자, 올려보니까 지금 확인할 수가 있어요. 락이 제대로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그죠? 만약에 제대로 이게 눈썹이 삐뚤게 되시면 다시 해주면 되겠죠. 그죠? 간단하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직선으로 쫙 이렇게 라인을 맞춰주고, 그래서 올려서 가볍게 해서 락이 올라갔습니다. 자, 확인해 보니까 본 것처럼 가지런하게 눈썹이 쫙 물려 있어요. 그럼 오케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펌제 일제를 어디다 넣냐면은 맨 밑에 칸에다가 딱 이렇게 떠서 넣습니다.
너무 쉽죠? 자, 넣고는 이 펌제가 눈썹에 착 달라붙을 수 있도록 붓을 이용해서 가볍게 밀어줘요. 살짝. 이렇게 가볍게, 또 가볍게 밀어주고요. 너무 지나치게 밀어주면은 이 기계가 여기 보면은 이 빗질이 돼 있어요. 빗이 있는 이 빗에 의해서 싹 끌고 올라가게, 가시는 끌고 올라가게 돼 있는데, 걔가 안착이 돼 있는 것을 막 너무 밀어버리게 되면 얘가 흐트러지겠죠. 그죠? 안 되니까 살살살살 밀어서 크림이 안쪽에 안착만 될 수 있도록 살짝 도와주세요. 이렇게. 자, 부족한 부분도 있으면 좀 더 채워주고요. 하얗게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됐습니다. 자, 다 끝나고 나면은 우리가 왜 주변을 깨끗하게 좀 정리해 줄 필요가 있겠죠? 깨끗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요게 끝난 시점에서부터 시간을 1분 몇 분 보라 그랬죠? 12분. 12분을 딱 보는 거예요.
다 이렇게 해놓고부터 12분.
예, 12분. 자, 스타트가 됐으면, 12분 됐으면 아예 우리가 다른 일을 해야 되니까 이 시간을 시계로 보지 마세요. 그럼 항상 시간이 오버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여기서 제일 많이 크림이 발생돼요. 시간이 넘어가고. 그러니까 타이머를 딱 있으니까 기계 안에 타이머 딱 있어요. 그러니까 타이머를 딱 맞춰서 얘 시간에 대해 믿으세요. 15분 있다가 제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일제는 12분을 봤으면 되는데 이제 시간은 4분만 봅니다. 4분. 자, 일제 몇 분요?
12분.
그럼 중화제 몇 분요? 4분. 자, 4분 됐어요. 근데 우리가 12분, 4분 다 되면은, 그죠? 몇 프로 합격점인가? 70% 합격점이에요. 70%. 쉽게 얘기하면은 10명 중 7명은 12분, 4분이면은 다 100% 성공해요. 다 잘 맞아. 근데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한 20% 정도 왜 이리 미용실 가보면 이런 경우 있죠. 친구랑 같이 갔는데 중화하는 타임 서로 다르죠. 난 20분 있다 중화죠. 얘는 30분 있다 중화잖아. 왜 그럴까요? 모질이 달라서 그렇죠. 그죠? 우리도 여기 모질하고 눈썹 모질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기 짝짝 뿌려보니까 물기가 스며들지 않고 뚝 떨어져. 아니면 또 안에 탁 보니까 굉장히 검어. 모발이 나오는 모발들이. 막 이랬을 때는 발수성 모발이라가지고 굉장히 약을 잘 안 받아들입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이랬을 때는 시간이 오버돼서 이 시간을 부족하는 거야. 어떤 경우가 또 있냐면은 이런 모발들이 약 20% 생겨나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한 모발들이. 나머지 10%는 뭔가 하면은 어머, 머리가 너무 가늘어. 당겨보니까 신축성이 너무 좋아. 물을 이렇게 뿌려보니까 물이 흡수가 확 돼. 그러니까 이걸 흡수성 모발이라는데 이런 모발들은 일반적으로 12분 보다가 어때요? 시간이 훨씬 더 짧아도 돼. 근데 여기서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안 되는 모발 같은 경우는 플러스 2분. 여기서 일제 시간에서 이것만 지켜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따가 10분 있다 테스트 할 건데 10분 있다 테스트를 해보니까 컬이 우리가 최종 목적지가 몇 도예요? 가장 매혹적인 각도 120도예요. 가장 매혹적인 각도 120도야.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일제 테스트를 했을 때 이따가 일제 끝나서 테스트 했을 때 이 각도가 여기서 100도 내지 110도 정도가 되면은 중화제를 할 수 있는 오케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사인이 떨어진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100도 내지 110도가 되게 되면 중화제를 해서 4분을 두면은 약 10%의 컬이 더 형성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딱 120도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12분을 뒀는데 컬이 100도에서 110도가 돼야 되는데 쉽게 하면 90도에서 약간 더 휘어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80도 정도밖에 안 됐어. 컬이. 어떻게 할까요? 그래요. 다 두는 거예요. 어디다가? 그냥 다시 꼽아서 약 한 번 더 짜 넣어서 2분 더 보는 거예요. 2분 더 보는 거예요. 그러면 각도가 100도가 딱 나옵니다. 100도에 110도 정도. 그러면 중화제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지켜주면 되는 거예요. 일제에서. 일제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12분을 보고 테스트 해봤을 때 컬이 100도 내지 110도가 나오면 중화제 해도 되는 거다. 된 거예요. 된 거예요. 이 사인이 된 거예요. 그러면 10%가 딱 끊어진 거예요. 덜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요? 더 두는 거야. 2분. 딱 2분 더 두는 거예요. 중화제 한다. 4분 본다. 그죠? 안 나온다? 한 번 약 더 발라서 2분 더 추가한다. 됐죠? 그럼 100도만 나오면 됩니다. 자, 근데 한 10%는 컬이 의외로 너무 잘 나와서 이미 내가 컬을 만들고 싶어하는 각도 맞고 다 나와버렸어. 어떡하냐?
중화제.
중화제에서 2분을 마이너스 시킨다. 요것만 딱 하면은 파원 다 배운 거야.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아무것도. 너무 쉽죠? 너무 쉽지 않아요? 너무 쉽죠? 그죠?
자, 지금 12분이 지났죠? 지났으니까 제가 테스트를 볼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많이 불편하진 않죠? 적당히 견딜만 하시죠? 그렇습니다. 뭐 적당히 견딜만 합니다. 안 한 것보다는 못하겠지만은, 그죠? 적당히 있을만 하고 뭐 아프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푸실 때 어떤 분들은 풀어야 된다고 하니까 아, 제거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풀어주려고 그래. 마스카라는 풀어줘 하는 게 맞죠. 그죠? 마스카라 남아있어야 되니까. 근데 펌제는 지금 풀면 안 돼요. 왜? 일제가 남아있지 않고 이 기계에 의해서, 패드에 의해서 기계가 싹 끌고 와야 되는데 얘를 풀어주면 기계가 못 끌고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렇게 푸는 거예요. 제가 슬슬 빼드리겠습니다. 근데 위를 향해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뺐습니다. 여기도 천천히 빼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해서 올렸습니다.
예. 잠시만요.
예.
죄송한데 제가 전화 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천천히 빼보니까 눈을 한번 위에 떠보실래요? 또 가라앉아 보세요. 이렇게 또 떠보실까요? 아까 완전히 썰려있던 눈썹이 어떻게 됐죠? 위로 향해 올라갔죠? 약간 내려보시고 또 올라가. 자, 지금 이 상태라면은 약 100도 정도가 컬이 나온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때요? 중화제 오케이 사인을 줄 수 있죠. 그죠? 할 수 있죠. 만약에 이게 아니고 쳐져 내지 않았다면은 다시 끼워서 약을 한번 더 칠해서 2분 더 보시면 될 거예요. 그죠? 너무 쉽죠? 이제 100도 정도 나왔으니까 이제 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필요하다면은 약간 더 줄 수도 있는데 컬을 그렇게 많이 줄 필요 없어요. 그죠? 120도 정도 싹 주면 되니까.
아니, 컬 줄 때요.
예.
일단 붓으로 그냥 바르지 말고 그냥 끼워놓고 이렇게 넣기만 해요, 아까처럼.
붓으로 발라주는 게 더 섬세하게 할 수가 있죠. 그죠?
안 나왔으면 또 붓으로 발라서 끼워서 다시 그 과정을 또 해주는 거예요.
예, 그래, 다시 끼워서, 예, 예. 똑같은 과정을 반복해서 해주면 2분 더 플러스를 둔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눈을 감아 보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깨끗하게 닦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그 물 묻힌 걸로 닦는 거예요.
예, 이게 지금, 이게 저기, 면, 이게 저 티슈 있죠? 물티슈 사용하셔도 되고요. 솜인데 솜에다 물 묻혀서 이렇게, 예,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1번에 1번 쓸 수 있는 전용 붓으로 두고요. 얘 헷갈려 쓰면 안 돼요. 어떤 경우 하면 왜 1시간 돼도 안 나오는 거죠? 예를 들면 그렇죠. 중화제는 일제의 역할을 단절시켜주고 붙여준 역할을 하니까 중화제 붙었는 붓을 일제를 발랐다면은 영원히 안 나올 겁니다. 영원히 굿바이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택을 붙여가지고 1번, 2번 매니큐어 같은 거 딱 써버리면, 그죠? 실수하지 않겠죠. 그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중화제를 짜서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아까 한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어떻게 한다? 발라준다. 예. 아주 정성껏 가지런하게 발라줍니다. 아래 위로 쓸어주면서 가지런하게 잘 발라주세요. 자, 가지런하게 발랐죠. 여기서 이쪽이 예를 들어서 너무 한쪽으로 몰렸다 가정 생각되면은 안쪽으로 좀 쓸어서 주고요. 또 이쪽이 너무 안쪽으로 몰려 있으면은 얘를 바깥으로 쓸어서 얘가 디자인을 이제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왜? 이제는 이제 안착 작용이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디자인을 해주는 거예요. 자, 됐죠. 그러면은 기계 장착하는 거 다시 한번 잘 한번 봐주세요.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고요. 일자 라인을 그대로 잡아줘서 마스카라는 정도에다 두고 이렇게 살짝 올려서 그냥 스무스하게 올려주는 거예요. 아주 그냥 올려주면은 지가 알아서 딱 락이 잠기는 느낌이 있어요. 그때까지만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락이 탁 걸려요. 딱끄닥 걸린 게 그냥 이렇게 걸려요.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딱 걸리면 놀래겠죠. 그죠? 이게 아주 이게 과학이 많이 있다니까 이게요. 다시 볼게요. 이렇게 잡아서 아이라이너 하는 자리 있죠. 우리 아이라이너 그리는 자리에 똑같이 두고요. 15도 각도를 들어서 이렇게 락을 그냥 슬쩍 잡아줬어요. 됐죠? 자, 대고 쓰면은 이제 일제를 이제를 이제 넣어야 되겠죠? 이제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넣습니다. 자, 콩 뜨시디 딱 뜨고 나서요. 그대로서 턱 밀어서 넣었어요. 이렇게 밀어서 넣고 난 뒤에 얘가 잘 흡착돼서 안착될 수 있도록 살살 밀어서 안으로 깊숙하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안으로 넣어줬어요. 자, 그러면은 아까 마찬가지로 주변을 좀 보기 좋게 깨끗하게 이렇게 좀 닦아주겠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지나치게 막 예를 들어서 컬이 좀 내려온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해줄 수 있겠어요? 컬링을 들어서 이렇게 안착시켜 줄 수도 있겠죠. 그죠? 요건 나중에 하시면서 디자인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필요하면은 안착을 시켜줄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안심하시고 풀어볼게요. 천천히 그대로 그 상태에서
그게 아니라 일회용이 일회적인 하니까 에센스가.
천천히 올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돌려서 눈을 한번 떠볼까요? 위로 크게 떠볼까요? 내려보시고요. 다시 위로 떠보실까요? 자, 내려보세요. 자, 위로 한번 더 떠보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각도가 120도로 이렇게 컬링이 됐죠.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이쪽 눈을 다시 위로 떠보세요. 자, 요거는 이제 파마까지가 된 거예요. 요거는 이제 파마 다 끝난 상태죠. 그죠? 여기서 만족한 게 아니라 지금 더 중요한 것은 여기다가 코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코팅하면 어떤 형태가 변하는가를 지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코팅제가 있죠? 코팅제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 이렇게 따로줍니다. 잡아주시겠어요? 자, 붓으로 코팅제를 발라서, 예, 지금은 중화제는 딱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언니. 네, 빨리 말해요.
코팅제를 싹 발라서, 자, 코팅제가 피부에 묻으면은 잘 지지 않아요.
뭐 때문에 그런데?
그러니까 피부에 묻지 않도록 조심해서 하시고, 아니, 피부에 묻었을 때는 빨리 닦아 주셔야 됩니다.
네.
해줘요. 해줘요. 응.
자, 아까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기계를 장착시켜 주는 거예요.
81년 3월 28일. 음.
네, 끝까지 다 발라요?
예, 다 발라주는 거예요.
클템. 네. 드리바이.
자, 에센스 코팅제를 마스카라 바르듯이 전반적으로 터치해 가면서 발라줍니다.
응, 응, 응.
자, 여기도 다시 4분을 보도록 할게요. 자, 됐고 4분 있다가 제가 클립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코팅은 3시간 동안 계속돼서 안착해서 붙는 과정입니다. 코팅이 먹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자, 이 과정이기 때문에 끌어내면 안 돼요. 그래서 3시간 이내에 샴푸를 하셔도 안 됩니다. 자, 그러면 풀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풀으실 때 컬을 이렇게 살짝만 내려요. 이렇게 내렸죠? 이렇게 그냥 끌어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끌어왔어요. 그러니까 와, 진짜 이쁘다. 여기 보세요. 그죠? 너무 예뻐졌죠? 눈을 한번 살짝 떠보실까요? 아우, 마스카라는 것 같아. 커브가 완전 환상이야. 어떻게 졌어요? 입체감 있게 졌잖아요. 그냥 우리가 눈썹 파마를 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또 비올라 찝었을 때 올라지는 게 아니라 얘는 기계의 그 각도가 어때요? 120도를 형성시켜서 위로 끌고 올라, 앞쪽으로 끌고 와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기계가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아주 예쁘게 졌죠? 크게 한번 올려볼까요? 예. 앞쪽으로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마스카라 한 것 같죠? 그죠?
네.
예, 너무 예쁘게 됐죠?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줄까요? 예, 수고했으니까.